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잔지바르 섬에 있는 노예시장이라는 곳입니다. 아주 역사적으로 어, 이 탄자니아 지역과 또 잔지바르 지역에 굉장히 아픔이 있는 곳입니다. 이곳에서 노예시장으로 어, 유럽으로 또 미국으로 또 호주로 이렇게 팔려갔던 지역입니다. 그곳을 기념하기에 만든 이곳에 선교사님들과 함께 모임을 갖게 되었습니다. 참 역사적으로는 참 눈물 나는 지역인데 하나님께서 예, 저 뒤에 농사, 예, 동상이 보이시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이들이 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 음, 팔려가 유럽 땅과 그리고 이북에 에, 아, 다른 나라에, 이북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팔려가, 팔려가서 노예로 팔려간 지역이랍니다. 아, 가슴이 아픈 이 지역에 저희 선교사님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왔는데 여기가 구십팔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가 바로 어디냐면, 아, 바로 이슬람, 무슬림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는, 어, 선교사란 말을 붙일 수가 없고 비즈니스 선교라든지 교육사역을 통해서 이곳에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아, 참 선교사님들이 참, 어, 이런 우리가 아픔이 있는 이 나라에, 어, 복음을 가지고 드리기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는 저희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아, 이분들을 위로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드리기 위해 아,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참, 아, 기도하는 건 우리 선교사님들과 함께 오늘 나누면서 또 복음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또 그런 힘이 되어지고 또 이 땅에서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세워질 수 있는 이 모슬렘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음의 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노예시장에서, 어, 상징적인 이 노예시장에서, 어, 이렇게 장소를 빌렸답니다. 그리고 예배를 준비하셨고, 어, 이곳에서 같이 나눔을 나누고, 어, 오늘 또 저녁을 같이 먹고, 어, 비전을 나누고 잔지바르에 복음을 전하고 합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계신데 한번 보시죠. 음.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승리도다. 주의.